안녕하세요. 양쌤이에요.
양쌤.
여러분, 눈치라는 단어 들어봤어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는 단어인데요. 눈치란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상황을 설명하지 않아도 알아차리는 것이에요. 오늘 배울 표현은 눈치가 빠르다, 눈치가 없다예요.
양쌤.
먼저 눈치가 빠르다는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상황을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알아차리는 것이에요. 반대로 눈치가 없다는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상황을 잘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이에요. 야, 시험 잘 봤어? 너 점수 어때? 너 못 봤니? 난 잘 봤는데. 내 친구는 눈치가 없어요. 이 친구는 눈치가 빨라요. 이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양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눈치가 빠르다의 반대말이 눈치가 느리다가 아니라 눈치가 없다예요. 오늘도 두 개 배웠어요. 눈치가 빠르다, 눈치가 없다.
짜잔.
와, 너 진짜 눈치 빠르다. 내가 눈치가 좀 빨라. 우리 강아지는 눈치가 빨라서 우리가 나가려는 걸 금방 알아요. 쟤는 왜 이렇게 눈치가 없니? 내 친구는 눈치가 없어서 내가 왜 화나는지도 모른다니까. 양쌤이었어요.